ม่มมาเป็นฟีเตอร์ให้เราได้ดิไม่กินเอามะขามกเออเข้าเลยนะขามมะขามเออเนี่้ามยังไงเาอาอได้ป่เอาไปปิดเอามากแล้วเอาก็ไปเอามากินบังจะกดซไปเลยโอ้โหเซียเลยมัง 지금 이거 따로 왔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아, 아니, 아아이 알로이 말? 알로이뼈아이나 마캄 마캄? 마캄 마캄이 이게 마캄? 마감. 어뼈 아, 기름찜 아, 여기 찍어서 같이 먹는 거 아니, 마캄 마캄 캄뼈년번나 아, 아 일년에한번 โอ้โหตวีตวยเลยโอเคโอเคกินเอาหน่วยดิบตัวโอ้มันสุกสุกโอ้ไม่ใช่อันนี้สุกเลยนี่อันนี้อันนี้ไม่สุกดิบอยู่กินกินได้กินโอเคโอเคเจ้าก็มาลองกินได้ไหมได้โอ้โอ้ Iya, anjing arahina, acara arahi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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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ring ping arahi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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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ring ping? taring arahina, arahina, taring ping arahina, oh arahina, taring ping taring ping arahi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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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ahina,

이것도 약간 셔, 약간 신데, 응? 그래도. 워 그래도 괜찮네? 응. 음, 그래도 괜찮네? 약간 신맛은 났는데. 마, 마요이 쏨, 쏨. 저 나무에서 지금 따갖고, 음. 직접 먹는 거예요. 코코넛 피. 치아이나 마, 파오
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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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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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넛 맛이 어때요? 맛있어요. 맛있어요? 난 이게 최고야. 아, 아 예. 따봉, 따봉. 낀다이? 어, 차이, 오케이, 낀다이, 오케이. 이거에는 벌써 와셨지. 이거 먹어보라고? 먹어. 아, 제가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. <laughs> 우와, 바나나. 내일 모레 먹으랍니다 네, 내일 어, 모레. 지금 아직 아직 양양 양매알라이. 음. 양매알라이. 자, 조금 며칠 더 기다리면 아니. 맛있대요. 아. 바나나. <laughs> 이거 유나이 가까이? 밤미. 미지머. 미미미. 아, 우리 피나이 피나이 밤. 응. 아, 우리 그 피나이가 직접 우리 형님이 직접 운, 운영하는 데가 있대요. 빅사이즈. 빅사이즈가 있어요. 나무 큰거 있어요. 빅사이즈 우와.

어 지금 이 생선 말리려고요. 어. 고기를 지금 말리요. 생선이 아니라 고기를 말리는 거구나. 어. <목소리도> 네네네 네. 아니 어마많이 돼. 지금 돼지고기 말리려고 이산 스타일인가 이거도. 돼지고기 말려서 먹는 건 한국에선 보지 못한 것 같은데. 아 <laughs> ต้องันได้นะมันหักไโอ้เออเออม่เป็นไรเังมาตหนะตู้ะหาหักแล้วมัไได้ 오, 깽막, 좋아요. 티마. 오, 여기 또, 뭐, 시장에서 오신 분이에요, 우리. 아, 지나가는 우리 오토바이 시장. 아, 오토바이 시장이야. 네, 지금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네, 이런 거. 어, 꽃, 꽃 팔고. 어, 이런 거 팔고, 그 다음에 이런 거 팔고. 오토바이 시장. 오케이 오토바이 시장 차이카 오토바이 달라 달라도 오토바이 차이카 지금 오토바이 시장이에요 오토바이로 이렇게 동네마다 다니면서 시골 동네마다 다니면서 물건을 판매하시는 분 사와디캅 코마차가오레 카홈 아 지금 이제 마지막 저 여기 돈이 어, 얼마 아이, 없는데 아이, 이 친구에게 하이 아, 하이. 여기 있는 돈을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탁먹탁먹하 해. 탁먹다 오케이 하이 지금 하이 100받, 하이 하이 오케이. 지금 100밧 50밧 잔돈까지 잔돈까지 다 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니다 수자자 이렇게 해서 많은 우리 태국 친구들한테 <laughs> 있는 돈다 털어줬어요, 없어요. 만 <laughs> 네, 우리 친구들이 이런 작은 돈이 아마 유용하게 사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뭐 작은 정성인데 큰 보탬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저희 따뜻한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곳 태국 넝카이 친구들은 따뜻한 마음과 또 여린 마음 그리고 이렇게 더불어 사는 그런 공동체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조금 더 아름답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곳 넝카이 앞으로도 아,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.